이 심쿵란을 믹서기에 갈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따라하면 부모님한테 등짝 스매싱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쓰리, 투, 원, 고! 안녕하세요, 수성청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심쿵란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심쿵란으로 오늘 어떤 실험을 할 것이냐? 자, 여러분, 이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자, 이거는 바로 약간 대형 컵인데 이 대형 컵이 그냥 대형 컵이 아닙니다. 자, 이 컵은 바로, 바로 믹서기예요. 땡! 어? 아, 코드를 안 꽂았지? 자, 그래서 오늘 이 심쿵란을 믹서기에 갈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바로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슬라임을, 슬라임이 아니지, 심쿵란을 꺼내볼게요. 저번에는 심쿵란을 가위로 잘라보았는데 심쿵란 안에 처음 보는 물질이 들어있어요. 자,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을 먼저 보고 오세요. 자, 그리고
최근에 전자레인지에다가 심쿵란을 돌려봤는데 와, 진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이것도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을 보고 오세요. 자, 그러면 바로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희생하게 될 심쿵란은 심쿵심쿵한 계란말랑이 찐득이. 자, 바로 이건데요.
제가 너무 솔직히 심쿵란을 계속 맨날 맨날 희생시키니까 마음이 좀 아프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심쿵란을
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따라하면 부모님한테 등짝 스매싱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물론 등이 단단하시다면 <clears throat> 자, 희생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늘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져보는 슬라임. 아, 심쿵란이구나. 마지막으로 만져보는 심쿵란입니다. 자, 그러면 심쿵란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게 해줘야겠네요. 심쿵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
저도 솔직히 심쿵란 너무 아깝고 갈기 너무 좀 그렇거든요. 근데 실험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안타까운 마음을 버리고 믹서기를 심쿵란에다가 갈아보겠습니다. 어? 말 이상한데? 믹서기를 심쿵란에 간다고? 심쿵란을 믹서기에 가는 게 아니라? 이, 이 심쿵란을 믹서기에 갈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믹서기가 고장이 나진 않을 것 같은데 고장이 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이 심쿵란을 믹서기에 갈으면 약간 심쿵란 주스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바로 일일구로. 제가 봤을 때 이 심쿵란 살아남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실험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호호. 믹서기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러분, 코드를 꼽았습니다. 자, 일단 믹서기가 준비되었습니다.
오, 내 얼굴 안 보이는데? 자, 운명의 순간입니다. 심쿵란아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네, 심쿵란은 말을 못해요. 자, 심쿵란을 믹서기 안에 넣습니다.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바로 심쿵란을 믹서기에다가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심장 공포증이 있으시는 분들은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심장 공포증? 심장 공포증이 아니라 고소공포증 아니야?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안 돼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은 심쿵란을 믹서기에 갈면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심쿵란을 믹서기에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여러분 지금 냄새가 엄청 <laughs> 지독한 냄새가 나요 지금. 오! 마스크. 자, 여러분 지금 심쿵란을 믹서기에다가 갈아보았는데요. 심쿵란이 지금 이렇게 돼버렸어요. 자, 그럼 한번 상태를 확인해볼까요? 일단 안전을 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 오, 오, 냄새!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얼마나 충격이 컸는지 여기 있던 인형이 사라졌습니다. 자, 한번 상태를 확인해볼까요? 근데 확인할 필요 없이 그냥 딱 보시면 아시지 않나요, 이거? 오, 내 심쿵란이 하나 실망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어요. 보이시나요? 오! 아, 저 너무 징그러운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잘 늘어나던 심쿵란이 갑자기 믹서기에 갈아보니까 오! <laughs> 저는 너무 주... 오! 오! 자, 그럼 한번 냄새를 맡아볼까요? 아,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못 살리는데 빨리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야, 이거.
여러분 보셨나요? 이렇게 멀쩡한 심쿵란이 지금 이렇게 됐어요. 소름 돋네요 이거. 비싼 심쿵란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한번 실험해 보았는데요. 마음이 좀 그러네요. 자, 어쨌든 심쿵란을 믹서기에 갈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증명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심쿵란을 믹서기에 갈아봤는데요. 원래 처음에는 심쿵란이 약간 과일 주스처럼 한 번에 다 갈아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다 갈아진 게 아니라 심쿵란 안에 들어있던 물질이 다 갈아지고 심쿵란의 껍데기 부분은 완전히 다 갈아지지 않고 조금만 갈아졌네요. 생각보다 살짝 다른 실험 결과가 나온 것 같네요. 자, 여러분 다음에는 이 심쿵란으로 어떤 실험을 하면 좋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의 이 심쿵란의 예상 실험 결과는 어떻게 나올 것 같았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그럼 다른 영상도 함께 봐요. 그러면 안녕. 헉, 큰일 났다. 믹서기 청소해야 되는데 믹서기 청소 안 하면 부모님한테 등짝 스매싱 맞는데. 자, 그럼 수성청은 빨리 믹서기 청소하러 갈게요. 자, 그러면 안녕.